이제
아니, 뭔 소리야. 떠, 떨어질 때마다 차례가 바뀝니다가 맞지.
떨어질 때마다 차례가 바뀌어. 야, 핑도야, 잠깐만. 가만히 있어.
잠깐만 있어. 어, 왜?
가만히 있어. 핸드폰 왜? 떨어지면 내가 이게 자동회전은 없어야 돼. 왜냐면 어 화면 돌리다 그게 확 돌려질 수 있어.
왜?
어?
아, 알았어.
그 내가 맨날 그거 끄고 해. 오, 핑둥이 차례 상당히 좀 있네.
이게 자동.
골반 틀기는 아니.
골반 틀기 같지만, 아, 그, 금모타 있는 거 아니야, 이거? 뭔가,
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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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
뭔가 탕후루 같이 생긴. 어, 이거 길 어디냐?
이거는 여기, 여기, 어, 여기, 여기, 어.
어디? 여기? 어, 어디? 하얀색? 음, 예, 어디더라?
지난번에 이거 둘 다 아닌데?
가, 가운데. 아니야, 가운데. 였어.
응? 너 어떻게 알아?
아, 저번에 내가 너만 끼는 타워에서 한번 이렇게 해서 맞았지롱.
핑동이 제발 떨어지면 좋은데.
아니, 그래, 근데 이거 알아? 우리 이거 협동 게임 할래? 응? 어, 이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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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럽 아, 이거 워럽 안 돼, 무조건.
옆에 파라리 있다.
이거 투명 부를게.
응, 옆에, 어.
아! 어?
계속가. 초보들. 아, 아까, 아까.
아, 진짜 이거 어딘데? 왠지 여기 거. 어, 맞네. 아, 나 저기 길을 모르겠어, 근데.
내가 봤을 때 백 퍼센트?
이제 파둥이 차례. 근데 그- 일단 그쪽은 아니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입맛 친구. 그냥.
예! 태초만 아니면 돼. 내 태초 아니야.
아! 오케이! 지금 good thank you.
그냥 파둥아 고수처럼 한번 가봐. 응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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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오케이.
내가 노래 불러줄까?
어.
딴, 딴. 아니, 몰라.
샤인머스카트 누르바니.
가 아니라 귤 같기도 하고.
어, 오.
가운데.
오, 이제.
이쪽.
야, 고수처럼 가라고.
너 이거 한 방에 못 가네. 여기는 얼음 안 될 텐데, 이거.
올라간다.
<laughs> 시프트가 반대로 있어.
와, 이거 무릎이 안 돼.
야, 이거 투명 브릭이잖아. 저거 가도 돼. 여기로. 야, 여기 길 한번 찍어봐. 응, 아니야. 아, 가운데네, 그럼 어쩔 수 없이. 저긴 다 가운데인가 봐. 그치? 이제 다시 핑둥이 차례. 아이고, 어이구. 파둥 캐릭터 안 아프니? 이변.
아프다. 네가 하니까 더 아프고 고집부통이.
<laughs> 아니야. 아, 이거 파둥이가 할 때도 아플걸? 어? 얘 봤냐, 방금? 아! 아, 다시 찍자, 우리.